안녕하세요. 필름 카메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사진 찍는 자영업자 사자 lionmoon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회에 이어서 이십만 원대 수동 필름 카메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필름 카메라에 대한 관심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 요즘, 예산 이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수동 필름 카메라들을 소개하면서 각 카메라들의 특징과 장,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이십만 원대 카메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한 번이라도 써보고 경험해본 카메라 중에서 괜찮은 카메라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클래식한 에스엘알 카메라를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니콘 에프엠입니다. 니콘 에프엠. 기계식 셔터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배터리가 없어도 촬영 가능합니다. 단 뭐 초보자가 사용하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니콘 F mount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렌즈 활용이 가능하고요. 니콘 수동 렌즈는 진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렌즈를 써보고 싶으면 니콘 에프엠을 사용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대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에프엠 투입니다. 그 윗 모델이에요. 에프엠 모델은 어, 백이십오분의 일 초의 동조 셔터와 최고 천분의 일 초의 셔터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프엠 투는 이백오십분의 일 초까지도 동조 셔터가 나오고 사천분의 일 초까지 셔터 스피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그 이전 모델은 지금 모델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천분의 일 초만으로도 뭐 괜찮은 카메라이고요. 뭐 엔디 필터를 사용할 경우에는 대낮에도 조리개를 열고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조금 귀찮은 단점이 있겠죠. 망치 대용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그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내구성이 강한 그런 카메라입니다. 이십만 원대 필름 카메라 추천하는 것 중에 두 번째입니다. 올림푸스 오엠텐인데요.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카메라는 천구백칠십 년대 출시된 클래식한 카메라로 정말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또한 수동 모드와 자동 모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예산 이십만 원대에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모델이라 입문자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단점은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작은 사이즈하고 가벼운 무게 때문에 에스엘알 카메라를 원하시는 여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수동과 자동 모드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간편한 다이얼 조작과 특히나 off the film 노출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오티에프라는 노출 방식인데요. 정교한 노출 측광이 가능하고요. 이 카메라는 리뷰한 게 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영상을 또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만 원대 필름 카메라 추천 세 번째는 바로 미놀타 엑스 칠백인데요. 이 카메라는 제가 가끔씩 사용했던 카메라인데 그때마다 제가 항상 느꼈던 거는 셔터 소리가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이 카메라는 매우 직관적인 조작법과 자동 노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동 모드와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입문자부터 숙련자까지 다 가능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동 노출 모드가 되고 또 다양한 미놀타 렌즈와도 호환이 되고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카메라를 입문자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카메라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십만 원대 필름 카메라 추천하는 네 번째 카메라, 올림푸스 삼십오 알씨입니다. 자, 이 카메라는 여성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데요. 이 카메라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출시된 클래식한 컴팩트 필름 카메라로 그 작은 사이즈와 뛰어난 성능 덕분에 지금까지도 많은 필름 카메라 팬들 사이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카메라는 렌즈와 빛의 노출을 정확하게 측정해주는 성능이 탁월해갖고 정말 깔끔하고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너무나 가볍습니다. 작은 사이즈에 손에 딱 잡히는 이 그립감이라는 게 이런 게 좋아서 여행용으로도 괜찮은 카메라예요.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엑스에이도 충분하지만 이 카메라도 괜찮습니다. 엑스에이가 나오기 전만 해도 이 카메라가 세계에서 가장 작은 알에프 카메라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근데 뭐 이 카메라의 단점은 뭐냐, 오백분의 일 초밖에 안 돼요. 아까 전에 에프엠 모델은 천분의 일 초까지 가능하다고 그랬죠. 이거는 반으로 줄어든 오백분의 일 초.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의 필터 사이즈인데 사실 이 필터를 쓰기에는 좀 흔하지 않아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size up을 시켰어요. 사십구 밀리미터로 size up을 시켰고요. size up 필터를 낀 다음에 사십구 밀리미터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뭐 엔디 필터일 때도 마찬가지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사십구 밀리미터 엔디 필터 뭐 얼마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요. 이 배터리가 육이오 배터리를 사용해야 돼요. 뭐 배터리가 없어도 기계식이기 때문에 사용 가능하지만 일 점 오 엘알 사사를 일 점 삼오 볼트로 낮춰주는 어댑터가 있습니다. 그 아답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카메라를. 뭐 쓰려고 하면 어려움이 없어요. 하지만 조금 그런 귀찮은 번거로움 등이 있다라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렌즈는 사십이 밀리미터인데요. 오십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와이드한 편이라서 조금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십오 밀리미터보단 더 좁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리개는 이 점 팔까지 떨어져서 비교적 밝은 렌즈에 속하고 감성적인 사진을 찍는데도 부담이 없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알에프 방식이다 보니까 초점 조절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괜찮습니다. 이 카메라 적극 추천입니다. 하여간 요거는 이제 뭐냐면 삼십오 알씨에 대응하는 삼십오 알디, 요것도 같은 건데 요거는 일 점 칠까지 떨어지는 거 알디 모델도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요거는 조금 남성적이고 요건 약간 여성적이라고 보면 돼요. 다섯 번째 카메라는 짜자잔, 바로 폴딩 형태 중형 필름 카메라입니다. 이거 특이하게 제가 중형 필름 소개를 하나 해드리고 싶어 갖고 중형 포맷으로 하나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격대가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예요. 사실 십만 원대도 구하려면 구할 수 있고 십만 원 언더에서도 구할 수 있어요. 고장난 거.
디피용으로도 너무 좋은 인기가 있는 카메라라서 추천을 드리는데요. 왜냐면 아그파에서 나온 거예요. 아그파 이솔렛, 이솔렛대라고도 하는데요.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삼십오 밀리미터에 비해서 좀 사이즈가 커요. 중형 필름을 사용하는 거라서 화질이 좋다. 판형이 깡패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 뜻은 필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화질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포케이냐 풀 에이치디냐 차이죠. 예를 들면 어, 아무래도 포케이를 쓰는 게 크롭을 했어도 더 나은 화질을 보여주니까요. 열 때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너무 antique하죠. 앤틱. 이건 빈티지를 떠나서 antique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그냥 집에다 이렇게 딱 세워만 놔도 빈티지한 인테리어로도 딱입니다. 이게 열었을 때는 뭔가 중후한 느낌을 나고 딱 닫았을 때는 아주 소형 책 정도. 그리고 이 렌즈를 딱 커버하기 때문에 핸드박에 그냥 이대로도 그냥 넣어도 돼요. 조그만 가방에 그냥 넣고 자켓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에도 손색이 없다. 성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렌즈 품질이 준수해서 빈티지 감성에 적합하고 이 bellows를 이용하기 때문에 접이식이라 휴대성이 아주 뛰어나다는 게 진짜 중요한 장점이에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십만 원대 필름 카메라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카메라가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십만 원의 예상이 있다면 제가 써본 경험 중에 이런 것들 추천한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외에도 정말 많은 뭐 캐논 카메라, 니콘 카메라, 뭐 다른 기타 등등 카메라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십만 원대 이 군이 정말 많아요. 고장이 많은 카메라들이 또 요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고르실 때 또 주의하셔야 될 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했을 때 정말 괜찮은 이십만 원대 카메라가 있다라면 댓글로 꼭 좀 알려주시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받아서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십만 원대 제가 추천하는 필름 카메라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즐거운 사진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진 찍는 자영업자 사자 lionmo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